네.
아, 진짜 못 뛰겠다.
왜? 아파?
비 맞았어.
아파?
어, 존나.
뭐 어때? 아니, 박민서 개 잘해. 요새 박민서 개 잘해.
뽕 미쳤다.
왜요? 형 들어가야 돼.
아무것도 안 보여.
눈을 떠요.
뜨고 있는데.
화이팅 화이팅. 와, 근데 땀이 너무 나. 오오.
위험하다. 오, 위험했다.
야이씨, 이런 걸로. 아, 그만해. 아, 몇 번째야.
빨리 나왔다. 빨리 나왔어.
다음 1번 이민종. 1번 이민종.
어? 지금 여기 인원이 없다고 또 일로. 고양이 잡았어 이모? 이거 고프로는 얼마 정도 할까요?
이거요? 이거 회장 형이 그냥 술 먹다 사주셔가지고.
아, 역시 진호 형이요?
네.
유튜브 해야 되는데 나도 같이 술 먹으면 사줄 수 있나? 그래요! 여기도 많네 사람.
오. 됐다.
안 된다고.
어, 깜짝이야.
보여줘. 보여줘. 아, 이거 보여주지 마.
바로 바로.
오케이, 가, 가자, 가.
내려줘야 돼, 내려줘야 돼. 와, 진호군!
아니야, 아니야, 참아, 참아.
흥민아.
오케이.
바짝 해줘야 돼, 바짝. 왜 바짝 안 해? 바짝, 바짝. 서클 안에서 바짝 해줘야 돼.
야, 종원아, 빠져서 있어 그냥.
말해봐, 말 서로 말해야 돼요, 말.
동훈이 형 가져야 된다니까.
아, 진호 good이다.
엉덩이 빼, 엉덩이 빼.
한명 간다.
괜찮아?
괜찮으세요?
아, 나이스 나이스. 지용이 형 good. 바짝 바짝 내려줘야 돼, 힘들면. 수비가 더 많다. 아이.
엄마, 공 앞에.
아!
동진이 형 사이드. 말해야 돼, 말. 가운데 들어온다. 아야, 사이드야. 동진이 형 사이드야. 오른쪽 열고.
아, 좋아.
가까운 데다, 가까운 데다가. 동진이 형 가운데에서 포지션 잡아야 돼, 가운데로.
오. 와, 방향 바꿨네. 공격 방향.
형 빨간색 옷 입어. 가라, 가 그냥.
가운데 라인 하나.
그냥 붙여, 붙여.
오.
민호 괜찮아? 재영구, 재영구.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씨, 왜 안 다치? 오른발 잡았다, 오른발 잡았어, 성현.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사이야. 아니야, 아니야. 뒤로 빼야 돼. 밟아.
나와, 저거는 한 발만. 야, 동진아 한 발 골만 해라. 가자, 온다. 야, 안 나가, 뒤에 나갔다가, 나갔다가.
자기야. 아니야. 아니야, 그 해결이야. 나와, 나와.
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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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쌌다.
오케이.
지우. 야. 자기야.
가자, 가자,
아, 미안, 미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다시 백, 다시 백.
반대편 돌아야 돼.
서 있으면 돼, 서 있으면 돼, 서 있으면 돼. 서 있으면 돼. 동준이 형, 아니, 흔들리면 안 돼, 안 흔들리면 안 돼. 형 그냥 서 있으면 돼. 이거만 가자. 먹자. 이거 먹자. 먹어봐. 가운데 나와, 일단 가지고 와, 가지고 와. 가운데. 이거 내 거, 이거 내 거지, 내 거. 아, 이거 와줘야 돼. 가운데 와줘야 돼. Good. 다시 한 번. 왼발, 왼발, 왼발. 동준 왼발, 왼발.
빠른 거 돌려, 빠른 거. 내려서 받아야 돼.
<laughs>
가운데 다리, 가운데 다리.
야, 이민정! 이민정!
동생 왼쪽 주면 바 때려야 돼. 그걸 리턴 잡으면 안 돼.
야, 가자.
강민서.
호호.
좋아, 되는 거, 되는 거.
뒤에 왕건이 하나, 야, 왕건이. 라인. 오케이, 간다.
갖다 박아야지.
아, 너 먼저 바뀌었어?
응. 아니 다. 형민이 형한테도 계속 박잖아.
아, 길다 진짜. 아.
아니야 피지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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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민서 피지컬.
아, 안주 좋다!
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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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자.
오케이, 민서 좋다!
원배우 왔구나. 오, 몰랐어. <laughs> 진짜 몰랐어. 넣어야 되는데. 아.
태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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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형.
아차차.
아, 지금.
원산 셋둘. 까비.
저거 3번데?
가면 아세요.
3번.
좋아, 좋아.
온다, 온다, 온다. 아, 좋다. 가자. 호흡해, 호흡해, 호흡해. 이거 형이 내 거야. 이거 내 거. 내 거야. 기다려, 아니, 기다려야 돼.
오케이.
원배야, 원배야. 아니, 가져야 돼.
아, 됐다!
본인이 한대.
오케이.
왜?
허벅지 안 됐어. 너무. 아씨.
괜찮아? 왜? 바로 맞아 이렇게 올라오네. 지 올라.
요즘 폼이 좋아서 그런가?
아니, 오른발.
잘 담겨.
아, 이거
<laughs> 아, 지은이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민종씨 그냥 깔지. <laughs> 아깝다, 아깝다. 민종씨!
그 수비.
민종씨 수비 뭐야?
내려봐, 내려봐. 내려봐, 우리 수비부터 잡아야 수비부터. 온다, 온다. 이거 받자. 이거 우리가 더 많아, 받자.
혼자 혼자. 제발 제발.
쉬어도 됩니다. 쉬어도 됩니다.
돌았다. 해, 해, 해.
지우. 거기 너무 좁아. 자, 너무 좁아.
감사합니다.
우리 좀만 쉽게 가요, 좀만 쉽게. 볼 한 번 굴리고.
왼발이다 왼발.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아, 뭐 또 여기 오니까 또 여기 사람 엄청 많았어. 헤이, 자기야. 밟아야 돼! 자기야!
보였다.
리노, 리노. 제가 내 거야. 안 다치게요.
반대 나온다. Good. 아, 짧아. 까비, 까비, 까비.
자기야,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미리, 미리. 간다. 간다.
여기다.
아니야.
형 이제 괜찮아요?
아니, 붓기는데 많이 빠졌어.
붓기 빠졌어?
이번 주에 병원 갔었거든.
어때?
근데 아예 큰 병원 가래.
아예 더?
응.
어제 수술 받고 막 이럴 수 있는 건 아니잖아.
아, 그니까.
자기야, 아니야, 자기야.
그러니까 수술하라고 하는데 하기 싫으니까. 그래서 원래 뭐 재활 그런 거라도 한번 해보려고 재활 갔는데 그냥 큰 병원 가서 하래, 재활.
도수도?
도수는 소용없을 거래.
그지.
아, 조용히.
오이.
와, 뭐야.
이거 그냥 많이 쓰면 데미지가 쌓여. 무릎.
근데 그래도 요즘에 계속 운동을 헬스를 해서 좀 괜찮아졌었는데,
그냥 버티는 거지. 근육으로, 근력으로.
근데 한번 저번에 이게 한번 나갔다 돌아왔어. 그때 딸깍했어. 그래서 안 좋아졌어. 그것만 아니면 괜찮은데.
근데 아픈데 운동하는 거죠 그냥.
그치.
재밌어서. <laughs> 그게 맞지. 다들 그러니까. 오이, 아. 바로 주지. 아깝다.
안 돼. 좋으면 돼, 다 좋으면 돼.
어제 민기가 형 봤대.
민기가?
<laughs> 갈마동에 있었다는데요?
나 어디 있었지?
형 어제 저녁에 갈마동에 있었어?
오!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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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우리 회식이었어, 회식.
<laughs> 아 그래?
어.
아니 차 타고 집에 가는데 형 봤.
아, 진짜?
<laughs> 어제 볼 차고 집에 갈 때 봤.
아, 회식이었어. 회식 끝나고 집 가고 있었어.
<laughs> 웃기던데. 갈마동에 계시던데요. <laughs> 갈마동 보안관인가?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laughs>
민수 나와야 돼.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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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갈마동. 어이구 꼴쩍. 오이. 민종이 런지 뭐야? <laughs> 섹시.
아, 또. 되네. 오, 지훈이 형 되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laughs> 죽을라 그런다. <laughs> 응? 아니에요. 끝나지 않았어?
6분 남았어.
야, 너 더 안 들어가도 돼?
응.
너 오늘 그거야?
응? 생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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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운데 가운데. 해봐 해봐. 바짝 바짝. 동수 형이 피고 가야 돼. 밑에 볼게요. 해봐 해봐.
오.
나 왼발 나 왼발 나 왼발 나 왼발 나 왼발. 사이 나가면 사이 나가면. 같이 가야 된다 한 명씩 지금. 따라가야 돼. 먹었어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민정구 민정구 민정구. 됐으면 됐어. <laughs> 들어갔으면 됐어.
형 뛰어. 온다 강민 온다. 앞에만 피고가 아니야. 앞에 온다. 아유 씨. 다시 따로 오케이.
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성민 성민. 까비.
힘들면 나와, 지훈.
해봐 해봐 하나 하나 하자 하나 하자.
반대, 반대.
형이 들어와, 형이 들어와. 형이 다시.
나가, 나가, 나가. 물 먹고 와, 물 먹고 와, 물 먹고 와.
지금 이게 창피면 안 돼.
뛰어나, 뛰어나. 가운데, 가운데.
형 천천히 해도 돼. 어이구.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제가 되게 좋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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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까비 까비.